특징적인 종목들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희 시간에 처음 출연을 해주셨는데 간략하게 인사 말씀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씨에스인베스트의 김철우 이사라고 합니다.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코스닥 시장 역시 어제 또 실적을 발표한 종목들이 있었는데 이들 종목 중에 특징적인 종목 혹시 있나요?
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오늘 휴젤이 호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깜짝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강세를 나타냈었는데요.
음, 네.
어, 휴젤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일 분기 어, 사상 최대 실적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어, 이 사상 최대 실적을 다시 한번 갈아치우는 이 분기 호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어, 휴젤은 국내 성형외과 의사들이 함께 만든 이제 회사가 되겠는데, 이런 자, 어, 흔히들 아시는 보톡스라든지 필러, 어, 이런 부분을 제조하고 개발하고 판매를 하고 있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어, 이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전분기 대비해서 어, 영업이익이 팔십육 퍼센트 증가를 했다는 소식 때문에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전년 동기에 비해서도 이백삼십, 어, 이백오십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가 되겠습니다. 어, 이런 호실적의 원인을 살펴보시면은 여러 가지 국내, 어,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매출이 그만큼 늘어나, 늘어나면서 호실적을 견인을 했는데요. 이런 보톡스 그리고 필러의 시장이, 어, 태국 그리고 일본 시장이 지속적으로 확대되면서 이런 매출 그리고 호실적을 견인을 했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보툴리눔 톡스, 어, 보톡스라고 흔히들 말하는데, 이런 보톡스의 미국 그리고 독일, 폴란드 그리고 중국에서의 임상 삼 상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임상 삼 상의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임상 삼 상이 완료가 되면은 추가적으로 매출, 글로벌 매출 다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어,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하반기, 어, 그리고 내년까지 성장세가 어느 정도 이어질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네, 그 다음 종목은 이제 휴젤과 비슷한 보-, 어, 메디톡스가 되겠습니다.
네.
어, 메디톡스도 어, 이러한 보톡스 관련 이제 업체가 되겠는데요. 보툴리눔 톡신, 어, 이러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어, 메디톡스도 전년 동기에, 어, 전년 동기에 비해 가지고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늘어나면서 오늘은, 어, 크게 강하지는 못했습니다. 어, 그 전에 팔월, 어, 팔월 구일에 급등했, 어, 급등했었던 그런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일 차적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어, 소폭 조정 흐름을 나타냈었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네.
어, 팔월 구일에 급등했었던 이유를 살펴보시면은, 어, 이노톡스죠. 어, 이노톡스의, 어, 이노톡스를 기술을 수출을 했는데, 어, 이 기술 수출을 한 엘러간에서 이노톡스의 임상 삼 상에 대한, 어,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내년 초부터 본격적인 임상 삼 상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런 임상 삼 상이 지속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은, 어, 향후 이제, 어, 마일스톤, 어, 기술료가 유입이 되고, 그 다음에 이러한 부분이 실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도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종목은 네, 유비케어가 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이제 새로 뉴스가 나왔는데 다음 달부터 동네 의원에서 어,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 어, 실질적으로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어, 이런 부분을 관리가 가능하다는 어, 그러한 어, 소식 때문에 강세를 나타냈었는데요. 어, 정부에서는 만성질환 관리 시범 사업 어, 이런 참여 의료기관을 이십육 일까지 모집을 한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어, 만성질환 관리 시범 사업 같은 경우에는 먼저 환자가 병원에 내방을 하게 되면은 일 차적으로 대면을 통해서 환자가 어느 부분이 안 좋고 그리고 어떠한 부분을 치료가 관리가 필요한지 이런 부분을 상담을 좀 한 다음에 어, 이 환자가 집에 돌아가서 주기적으로 어, 자기의 혈당이라든지 맥박 이런 부분을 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데이터를 입력을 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어, 의사는 어, 병원에서 이런 환자들의 데이터를 가지고 어, 추가적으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식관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데이터 분석을 해서 환자에게 알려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는 환자가 다시 방문을 해서 어, 추가적으로 어떻게 어, 좀 진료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논의를 하게 됩니다.
네.
어, 이 부분이 이제 지난 사월에 보건복지부에서 칠십 인 이상 노인 요양시설에 어, 원격 의료 사범, 어, 시범 사업을 시행을 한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었는데요.
네.
어, 이러한 이제 원격, 어, 의료, 어, 이런 원격 의료 쪽으로, 어, 진행을 하는 그런 초기 단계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증가를 했는데 주가의 오름세, 상승 탄력은 그다지 크진 않았네요.
네, 어, 앞으로 꾸준히 이러한 이제 원, 그 원격 시범 사업, 그 원격 의료 시범 사업이라든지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은 높지만 직접적으로 아직까지는 시장이 많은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한 종목만 더 살펴볼까요?
네. 마지막 종목은 파인디지털이 되겠습니다.
네.
아, 파인디지털이 오늘 삼성전자가 마그네틱 마렐리 인수를 한다는 소식 때문에 강세를 나타냈었는데요. 이 마그네틱 마렐리는 어, 파이, 아, 피아트 프라, 아, 크라이슬러 오토모티브의 부품 계열사가 되겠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이 마그네틱 마렐리를 인수한, 어, 인수하는 가장 큰 이유는 어, 스마트 자동차 어, 이런 쪽으로 전장 사업에 추가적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마그네틱 마렐리를 인수를 한다는 어, 그런 소식을 발표를 했는데요. 어, 파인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마그네틱 마렐리의 여러 가지 이제 부품 공급 파트너십을 계획을 했었던 그런, 어, 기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 관련해가지고 삼성그룹에 이런 지도를 납품했었던 그런 경험도 있기 때문에 파인디지털이 관련주로 해서 강하게 오늘 상승을 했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시장도 어제와 비슷한 흐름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어제도 좋지 않은 흐름, 흐름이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외국인이 순매수세를 보이면서 어느 정도 좀 반등이 나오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매도로 전환했습니다. 여기에 그 기관의 매도, 차익 매도까지 같이 이어지면서 지수를 끌어내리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요. 장중에 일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다가 어, 최, 그 장 후반대죠. 장 후반대에 셀트리온이 강하게 올라오면서 지수를 어느 정도 소폭 끌어올리긴 했지만 어, 전체적인 시장이 둔화되는 그러한, 그리고 투심이 위축된 상황에서 지수를 끌어올리기에는 조금 제한적이었던 그런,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셀트리온으로만으로는 지수를 끌어올리기는 좀 역부족이 아니었나, 아, 그렇게 분석이 되고요.
어, 시총 상위 종목들이 대부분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셀트리온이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그 외에 카카오라든지 뭐 메디톡스 어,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어, 지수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했고요. 어, 메디톡스 같은 경우에는 이노톡스 삼 상 호실적 기대감으로 강세를 나타냈었는데 어제 강세를 나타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차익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하락 전환을 했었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여기에 휴젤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면서 급등세를 보였는데 어, 전체적으로 차익 실현이 같이 나오면서 어, 상승 추세를, 상승 추세가 약, 어, 다소 꺾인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업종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바이오 헬스케어 그리고 반도체 장비 업종 전체적으로 약세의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장비 업종들이 약세를 나타냈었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역시 비슷한 반도체 장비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전체적으로 약세를 나타냈었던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어, 전일에 비해서는 외국의 매도세가 다소 줄어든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큰 폭의 매도세를 보였는데 오늘은 이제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하면서 어, 조금 방향을 잡아가는 게 아니냐 싶었는데 어느 정도 이러한 흐름이 매도세가 이어지는지는 좀 더 흐름을 지켜본 이후에 대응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코스닥의 키워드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뭐 섣불리 저가 매수에 나서지 말자라는 의미인지 어떤 의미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음.
지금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실적을 확인을 하고 이후에 하반기 실적이 기대되는 종목을 중심으로 어, 접근하는 전략이 좀 더 좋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돼서 돌다리로, 어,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자 이렇게 키워드를 정리해봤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어, 추가적으로 상승할 모멘텀이 없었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뉴욕 시장이 어, 단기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급락세를 나타냈고 어, 이러한 영향이 국내 증시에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어, 코스피, 코스닥 이제 동반 약세를 나타냈, 어, 나, 약세를, 약세를 나타냈었던 그런 시장이었는데요. 어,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팔월 초부터 오엘이디 그리고 반도체 장비 업종을 중심으로 해서 차익 물량들이 나왔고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어, 뚜껑이 열렸었는데요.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어닝, 어, 어닝 쇼크, 어, 어닝 충격을 받으면서 어, 급락세를 나타냈었고 이를 통해 가지고 동반 이제 반도체 장비 업종들이 동반 하락세를 나타냈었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여기에 그동안 외국인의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됐었던 이제 바이오, 헬스케어 업종에서도 어, 추가적으로 더 이상 끌어주지 못하고 약간은 외국인이 관망세를 나타내면서 상승 동력이 없었다 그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매도세는 크지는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조정, 어, 관망세를 나타내면서 조정 국면에 들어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호실적을 발표한 이제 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에는 어, 추가적으로 어, 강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를 살피면서 좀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적 발표가 마무리되면서 어, 종목별 차별화된 흐름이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 하반기 호실적이 기대가 되는 뭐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라든지 휴젤 그리고 인터플렉스 어, 등 이런 하락장에서도 강하게 자리를 지켜줬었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어, 그 외에도 오늘 이제 테라, 어, 테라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어, 수주, 어, 수주가 확정 공시가 나오면서 강하게 상승 흐름을 나타냈었는데, 이런 이제 반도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실적의 부담 그리고 동진쎄미켐이 하락을 하면서, 어, 전체적인 반도체 업종 이러한 섹터 부분에 조금 부담이 있겠지만 중장기, 중장기적으로 하반기 실적이 본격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면서 수주에 대한 이제 실적이 반영이 되면서, 어, 성장, 어, turnaround 이상, 예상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조금 더 길게 보는 전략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하반기부터 이제, 어, 본격적으로 이제, 어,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바이오, 그리고, 어, 상, 하반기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뭐 일신바이오라든지 바이넥스 이러한 이제 바이오 시밀러 관련 종목들도 어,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코스닥 내에서는 어떤 종목에 관심 가지면 좋을까요?
네, 오늘 같은 경우에 강하게 상승을 했지만, 어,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좀 조정을 보였었던 제이씨현입니다.
네.
어, 제이씨현 같은 경우에는, 어, 드론 관련 종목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요. 지난 브렉시트가 이제 터지면서, 어, 비트코인 관련주로 엮이면서 강하게 상승했었는데, 어, 실질적으로 제이씨현은 이제 비트코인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라, 어, 드론의 시장 확대에 따른 수혜 기대감으로 강하게 상승세를 나타냈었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소폭 조정 흐름을 보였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 추세로 전환을 했었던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어, 제이씨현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실적을 보시면은 이 분기 매출액이, 어, 작, 어, 작년, 지난해에 비해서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증, 어, 증가를 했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드론에 대한, 어, 그만큼 매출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실적도 호실적을 발표를 했었던, 어, 그런 제이씨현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중국의 디제이아이죠. 어, 디제이아이가 용인에, 어, 드론 실내 비행장을 오픈, 내일 오픈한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그렇죠.
어, 중국보다 한국에 먼저 이러한 비행, 어, 드론 시행, 어, 드론 비행장을 오픈을 하는 거는 그만큼 국내에, 어, 수요가 많고 이런 드론에 관련, 어, 드론 관련해 가지고, 어, 그만큼 팬층이 두텁기 때문에, 어, 한국에서 먼저 이런 비행 시험장을 오픈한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영화 터널을 제가 봤는데요. 영화 터널에 보시면은, 어, 소방, 소방관이 그런 터널, 무너진 터널 안을 살펴보는데 드론을 이용을 합니다.
음.
어, 드론을 이용을 하고 옆에 기자들도, 어, 그 카메라를 다는 드론을 이용을 해가지고 같이 함께 이제 터널을 내부를 확인하는, 어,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어, 그만큼 실생활에 굉장히 가깝게 다가왔고요, 드론이.
네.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제 구조, 어, 이런 쪽으로도 많이 이용이 되기 때문에, 어, 드론이 앞으로의 성장세가 크게 주목이 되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제이씨현 시스템 드론과 관련해서 도움 말씀을 주셨는데, 어, 말씀을 하신 것처럼 중국의 업체가 우리나라의 이 드론 실내 비행장을 또 최초로 만든다고 해요. 이에 따라서 드론이 관심을 가질 것, 받을 것이다라는 말씀이신데 일단은 장중에는 흐름이 참 좋았어요. 육 점 육 퍼센트까지 오름세를 보이다가 물론 거래량도 급증을 했는데, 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는지 일 점 육 퍼센트의 상승으로 상승폭이 둔화되면서 마감이 됐거든요. 이건 어떤 점을 시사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봐야 하는지 궁금하네요.
근데 제이씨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단에 매물대가 많이 어, 포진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음. 네.
그만큼 비트코인 때문에 상단에서 어, 그만큼 물려있는 그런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상황이고, 단기적으로 강하게 올라오게 되면은 차익 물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상승하는데 좀 어, 압력을 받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조정 흐름을 어, 보이면서 차익 실현 매물을 소화를 하면서 어, 우상향 추세를 나타낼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어, 실적이 호실적을 기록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부에서도 규제 완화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단기적으로 조정 흐름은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상승 탄력이 크진 않을 수도 있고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드론의 수혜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적도 호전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를 기회로 잡아도 좋겠다라고 제이씨현 시스템까지 도움 말씀을 들어봤습니다.